예, 신앙을 방해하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 이것은 신앙이 생존의 핵심입니다. 신앙 잃어버리면 뭐 다 죽는 거고, 동화되면 죽는 거고, 신앙 지키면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떤 액세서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장은 신앙의 변질, 신앙의 오염에 대한 그 철저한 대비태세 이런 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예 다른 종교가 주장하는 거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죠. 왜냐하면 신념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아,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뭐 불교에서 뭐라 그러는지 뭐 그 뭐 이렇게 중요해요? 그죠? 왜냐하면 신앙 체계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죠? 우리, 우리가 사실 신앙생활 하는 데는 그렇게 큰 문제는 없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강요를 하는 거예요. 신앙 버려. 그러면 핍박이 되니까 지키면 되는 거죠. 지키다가 안 되면 죽으면 되는 거고. 사실 그거는 오히려 교회를 더 힘있게 만드는 것이지 뭐 이렇게 넘어뜨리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부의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는 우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공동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가짜인 거. 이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여러분 구약 성경 읽어보면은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두 가지가 있죠. 이방 결혼, 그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거, 이거 이방 결혼하고 이단 문제, 이거 되게 심각하게 다루는 거라고요. 왜냐하면 이방 결혼과 이단은 우리 안에 문제가 돼버리잖아요. 결혼하면 하나가 돼야 되는데 어, 우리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변질이 되는 거니까 결혼 문제가 만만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신앙을 완전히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것이 될 수도 있다. 어, 그래서 어, 이방 결혼에 대한 것들을 되게 중요하게 다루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단입니다. 이단 문제, 가짜이기 때문에. 오늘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선지자인데, 그러니까 꿈꾸는 선지자, 기적 행하는 선지자, 근데 가짜예요. 그리고 가족들, 그리고 불량배라고 표현됐는데 다른 방식으로 믿자고 속이는 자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 아닌 신앙, 그 신앙 같은 가짜, 이게 더 무섭다는 거죠. 현대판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게 뭐가 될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때 세 가지 정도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신비주의. 신비주의는 말씀하고 충돌이 일어납니다. 말씀과. 오늘 일 절 이 절 보니까 선지자가 있는데 꿈꾸는 선지자예요. 기적과 이사를, 이적을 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따라 섬기자 그러면 안 돼. 이거 제거하라는 거죠. 우리 가운데도 지금도 이게 체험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에는 관심이 떠나가고 기적에만 관심이 있는 경우가 있죠. 특별히 예레미야 시대 때 그랬다고요. 가짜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막 기적만 행하고 특별히 평안하다 평안하다, 어, 우리가 싸우면 이긴다, 이거 다 가짜라는 거예요. 반면에 예레미야는 그 항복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가자, 이게 사실 진짜였죠.
그 우리가 지난번 특별 새벽 기도회 때 살폈지만 어, 성령께서 일하시는데 성령께서는 막 자유롭게 일하시는 게 아니라 어, 십육 장 십삼 절에 요한복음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신다. 이게 계시의 종결성, 계시의 제한성 그랬죠. 성령의 역사라 그래가지고 뭐 성경 말씀에도 없는 것 같고 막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 안에서 들은 거 안에서만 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령과 악령의 차이점은 이걸 말씀을 통해서 점검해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이 그거 말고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계시의 종결성 이런 겁니다. 사도 바울도 천국 경험이 있잖아요. 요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보니까 내가 환상과 계시를 봤다, 뭐 부득불 얘기한다 하면서 십사 년 전에 삼층천이라고 얘기하죠. 천국에 갔다 왔다 뭐 이렇게 쭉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내가 이런 거 자랑 안 하고 칠 절부터 뭐라 그래? 내가 약함을 자랑한다고. 그게 중요한 더 메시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천국에 갔다 온 신비 체험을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신비 체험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메시지화 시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뭐 내가 본 천국 이런 거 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도 뭐 이렇게 기, 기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메시지화 안 시키잖아요. 그냥 간증 정도? 하나님께서 이런 기적을 주셔서 내가 말씀으로 갔다. 이게 맞는 거죠. 지난주에 소개했던 그 밴쿠버에 있는 Tenth Church, 제십 교회, 거기에 일본 목사님 계시나 이제 켄 시게마츠 목사님, 거기 이제 이슬람 사람들이 많이 돌아오고 했는데 아이샤 얘기를 했죠. 자기 꿈인지 환상인지 예수님이 나, 나타나셔서 나를 믿으라 그랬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슬람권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말고도 열대 건이 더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불러서 예수님 믿게 만들었다. 근데 이게 꽤, 꽤 된 얘기인데 여러분, 이 Tenth Church에 있는 켄 목사님이 이거를 메시지화 시켜서 우리 교회 오면은 예수님 환상 본다. 그 다음에 또 특별 환상보기 주간 또는 뭐 환상보기 세미나 이런 거 했다는 소식 들어봤어요? 없잖아요. 이 켄 시게마츠 목사님 그 설교를 들어보면 가장 성경적인 것 같아요. 그죠? 말씀을 증거하는 거지. 이런 건 보조적인 거라는 겁니다. 근데 이 가짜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호기심 어린 거 하나 보여주고 그걸 메시지화 시켜가지고 오도된 길로 끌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비 현상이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있는데 그게 말씀으로 가고 예배로 가고 기도로 가고 선교로 간다. 예배를 간다는 게 뭐예요? 말씀으로 간다는 거죠. 기도로 간다는 게 뭐예요? 성령으로 간다는 거고, 어, 선교로 간다는 것은 뭐예요? 사명으로 간다. 그러니까 예배, 기도, 선교 이거 붙들면은 모든 현상들이 여기에 수렴이 되면은 이게 부작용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붙들라는 거예요. 신비주의 되게 짠한 것 같이 보이지만 이거 우리 신앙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신비주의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메시지, 이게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 넘어뜨리는 게 율법주의. 이건 뭐 신약에서 진짜 너무너무 강조하는 거예요. 율법주의의 충돌이라는 게 십자가예요. 예수님 십자가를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율법주의 특징이 뭡니까? 내 의 아니에요. 내 의. 내가 뭐 하겠다 뭐 이런 거죠. 자기 의. 인간에 대한 자부심, 인간에 대한 신뢰. 인간에 대한 신뢰가 제일 큰 것 중에 하나고요. 인본주의가 잘할 수 있는 부분 중에 또 하나가 또 가족이거든요. 우리 가운데도 그러잖아요. 특별히 그 엄, 엄마가 어머니가 사랑이라는 미명하에 막 애한테 그러죠. 내가 너한테 다 해줄게. 솔직히 엄마가 다 해줄 수 있어요? 다 해준다 그러는 것도 있지만, 있지만 자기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이거 되게 문제가 있는 거죠. 어떤 뭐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합시다. 내가 너의 미래를 책임질게. 웃기고 있네. 지가 무슨 하나님이에요? 어떻게 미래를 책임져줘요? 그러니까 율법주의가 이런 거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머리 좋은 사람들이 틀 만들고 뭐 시스템 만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 없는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 이런 거죠. 아, 뭐 복지제도 제대로 해놓으면 노후가 보장이 되고, 아, 돈 문제 해결되는 거지 그게 뭐 천국이 해결되고 죽고 사는 문제, 질병에서 해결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인간은 그래요. 백 가지 문제가 있으면 한 가지 문제 해결해 주면 내가 네 미래를 책임져 준 거래. 다 허망한 거거든요. 한 방에 훅 가요, 한 방에. 내가 아는 제자 중에서 오 개 국어를 하는 애가 있어요. 외국 가가지고 거의 십, 십칠 년 정도 공부를 해가지고 왔던 최고의 석학이에요. 어쩜 이렇게 준비를 잘하는 애가 있나. 한국 귀국해가지고 술 퍼마시다가 교통사고로 죽었어요. 난 걔 볼 때마다 답답한 게 공부 뭐하러 했나 저거. 그죠? 술 한잔 마시고 교통사고 나와서 죽었어요. 그 인생이 그런 거라고요. 미래를 내가 책임지고 뭐 시스템이 해준다고요? 그거 아니죠. 그러니까 율법주의라는 것은 인간의 시스템을 가지고 이게 자기 의를 가지고 십자가를 대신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 그럴 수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범죄하고 원망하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물 문제, 그들 다그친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율법주의거든요. 십자가 외엔 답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맞으시고 예수님이 터져야 우리가 살 수 있는 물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주의는 겉으로 볼 때 굉장히 장엄해요. 야, 이거 여기 뭐가 시스템이 돼 있는 것 같다. 뭔가 체계가 있는 것 같아. 근데 마지막에 가면은 십자가 부인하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 뭐 해보자는 거예요. 그거 다 무너집니다. 특별히 어떤 때는 사랑의 이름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엄마나 아버지 뭐 이런 사람들. 근데 이것도 율법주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금욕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금욕주의가 제일 비슷한 게 뭐냐 하면 윤리주의예요. 이건 성령과 충돌합니다. 그래서 이건 윤리예요, 윤리. 그러니까 뭐 옛날 같으면 뭐 도박도 안 하고 술도 안 하고 뭐도 안 하고 안 하고, 요즘에는 이런 거보다는 그 우리만 깨끗하다, 뭐 개혁한다, 뭐 이런 사람들이 주로 이 금욕주의자들인 것 같아요. 사실은 아닌데 근데 금욕주의 왜 할까요? 윤리를 왜 들고 나올까요? 아, 우리 깨끗하다, 뭐 개혁하자, 어, 이 더러운 놈들 다 죽여버리자, 뭐 이러는 거, 그거 왜 하죠? 그 타겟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 여러분 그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저 사람들이 저 난리를 치는데 저거 누구 보자고 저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러는 것 같아요? 아, 느낌을 한번 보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건가 저게? 보면은 되게 그 언론 플레이 많이 하거든. 어, 사람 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깨끗하다. 우리 이렇게 제대로 서 있다. 사람 인정받으려고, 사람 보려고. 금욕도 마찬가지예요. 금욕 왜 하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 이렇게 신성같이 하고 다니잖아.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 안 보면 또 먹고. 그거 모르세요? <laughs> 사람 안 보면 또 딴짓하고. 사람 보면. 그게 갈라디아 일 장에 나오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기뻐하리, 기쁘게 하랴, 사람을 기쁘게 하랴. 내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금욕주의가 이게 이 말짱 사기치는 거예요. 이거 지금 사람 눈 의식해서 계속 하는 거. 우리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책망하신다는데 책망은 깨우쳐서 마음을 여, 여, 연다 그런 뜻이라 그랬죠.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죄가 뭐예요? 믿지 않는 게 죄다. 정확하게 정의를 내렸죠. 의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아버지께 간다는 건 백 퍼센트 십자가 그랬죠. 십자가, 십자가가 의다. 그 다음에 이 세상 임금들이 심판받았느니라. 무슨 얘기예요? 한, 한 구절이 짧은 얘기지만 우리는 최종 심판이 이 세상 임금인지 안다고. 우린 대법원인지 안다고. 아니면 뭐라 그랬죠? 뭐 최종 뭐 판결권자. 사람 눈치 보는 거예요. 사람이 판단한다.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 임금조차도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우리가 심판이라 그럴 때 두 가지 심판을 얘기하고 있죠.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얘기하는데 옛날 분들 많이 쓰던 표현인데, 하나는 백보좌 심판이라 그래서 천국 가고 지옥 가고 하는 심판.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이십 장 십일 절 이하에 쭉 보면은 내가 크고 흰 보좌, 그래서 백보좌예요. 이 백보좌라는 게 백, 백이라는 게 아니고 백 가지라는 게 아니고 희다, 화이트. 그 흰, 흰색 보좌, 흰색 보좌에 앉으시니가 땅과 하늘을 심판하신다. 그리고 그 마지막 요한계시록 이십 장 그 십사, 십오 절에 보니까 어, 불못에 던지리니 둘째 사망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 믿지 않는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영벌이죠, 영벌. 영혼을 이해 잘 못한다 그러면 어떻게 이해하라 그랬어요? 순간이 멈춘 거. 그러니까 불못의 고통이 멈춘 거예요. 그게 영혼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게 백보좌 심판. 그래서 흰보좌 심판이라는 것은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는 심판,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나오는 심판, 그걸 백보좌 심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의 심판이 있는데 이제 상급 심판이라 그러죠. 상급. 이게 말씀 때문에 뭐 구원받는, 뭐 상급 받는다 그래서 어떤 분은 레마 심판이라 그러는데 그건 기억하지 마세요. 그냥 상급 심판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고린도 후서 오 장 십 절에 나오죠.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된대요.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이게 상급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이 두 종류 심판이 있는 거죠. 이렇게 상급 심판이 있고, 고린도후서 오 장에 나오는 십 절에 나오는 뭐 상급 심판이야 뭐 덜 받거나 덜 받거나 뭐 하는 거, 이게 사실은 뭐 치명적인 건 아니겠지만 이 백보좌 심판은 이거 영생과 영벌이 갈라지는 심판이죠. 금욕주의는요, 이거를 까마득히 잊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을 하는데 저놈들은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나, 저 사람들하고 일을 하나. 그래서 꼭 정치가들 같아요. 사람들 뭐 선동하고 얼마나 많이 따르게 만드냐, 이거에 관심이 더 많고, 이게 신앙을 저버리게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정리하면 뭐 세 가지 이즘으로 얘기를 했죠. 신비주의. 되게 예, 근데 여기 잘 보세요. 신비주의, 지금 말했던 율법주의, 금욕주의. 신비주의는 막 기적행하고, 율법주의는 막 철저하게 정말 깨끗해 보이고, 금욕주의는 어 이게 사람들에게 뭐 멋진 모습으로 드러나잖아요. 이렇게 금욕하고 하니까 절제하는 것 같이 보이고. 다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되게 멋있어요. 그리고 예수 잘 믿어 보여요, 안 믿어 보여요? 얼핏 보면은 진짜 더럽게 잘 믿어 보여. 진짜 더럽게 잘 믿어 보여. 그래서 혹해서 들어가면은 망해요. 그러니까 광명의 천사같이 나타난다 그러지, 마귀가. 미혹해 하는 자들이라 그러지. 그러니까 이거 속지 않으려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요? 신비주의 깨는 거는 그래 신비현상이 있다. 근데 말씀으로 가야 된다. 이거 붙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율법주의는 자꾸 자기 의를 얘기를 하고 있어. 뭔 소리야? 십자가지. 그죠? 뭐 우리가 뭐 하자 그런 게 십자가가 되는 거지. 금욕주의는 초점이 사람의 눈에 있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우리도 이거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요? 다시 주님 앞에 서야죠. 그죠? 우리를 판단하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이 요소가 있는 거예요. 그죠? 날마다 날마다 개혁하고 날마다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유혹들을 이길 수 있게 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말씀으로 내화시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말씀이 내 안에서 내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야 저항력이 생기죠. 저항력. 우리 지금 많은 병원균들이 있잖아요. 이기려고 그러면 우리 말씀하고 제일 비슷한 게 백혈구인 것 같아. 우리 뭐 이렇게 병균이 들어오면 백혈구가 나와서 막 싸우잖아요. 그죠? 그래서 건강하다는 게 뭐예요? 저항력이 강한 거 아니에요? 뭐 들어와도 이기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오더라도 말씀이 든든하게 서 있으면은 이 모든 것들 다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목회라는 건 뭐냐면 성도들에게 말씀을 심겨줘서 영적 백혈구가 강하게 만들어지는 싸움. 근데 다 백혈구가 있지만 그래도 세균의 침투가 있잖아요. 병원균의 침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항생제라는 거 있죠. 그게 특별 새벽 기도예요. 그죠? 항생제. 막 엄청 투여해가지고 다 죽여버리고 그러는 거죠. 여러분, 미생물은 그 미생물의 특징이 있죠. 어, 두 개가 동시에 존재하면 한쪽이 한쪽을 죽여버려요. 그게 항생제 원리 아니에요. 항생제? 우리 어렸을 때는 영어로 많이 썼나? 마이신이라고. 마이신이 항생제예요. 마이신. 우리 어머니는 항생제란 말 모를 거야. 우리 어머니 맨날 마이신 어디 있어? 마이신. 하다 마이신 무지 좋아했어. 그래서 내가 볼 때 저거 중독, 중독돼 있을 거예요. 벌써 마이신 한 오십 년 드신 것 같은데 분명히 내성화된 거예요. 저거. 그죠? 하여튼 마이신. 이게 항생제라고요. 항생제 무지 먹어요. 근데 잘 보세요. 이 성경상의 역사를 봐도요. 전염병을 통해서 전염병하고 이단 사상하고를 비슷하게, 이게 이방 종교하고 비슷하게 취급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출애굽할 때도 전염병 돌잖아요. 전염병. 전염병이 그 세균 퍼지는 거 아니에요. 전염병으로 뭐 죽었다. 다윗이 인구조사했을 때 전염병으로 뭐 이만 사천 명 죽었다. 전, 전염병 얼마나 나요? 블레셋이 뭐 하나님 언약궤 가져갔더니 그놈들이 전염병이 돌아가지고 뭐 거기도 쥐도 나오고 막 그러잖아, 그죠? 그게 아마 그 페스트일 거야, 페스트, 그죠? 쥐가 옮기, 쥐하고 쥐, 쥐 피 먹은 벼룩이 옮기는 게 그게 페스트 아니에요, 그죠? 아마 그거 페스트였을 거라고. 아테네가 스파르타에게 전쟁에서 진 게 아니에요. 전염병으로 진 거지. 전염병으로 인구 삼분의 이가 죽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전염병 한번 싹 돌려버리면 꼼짝도 못하지. 그리고 단테 신곡이 있고 그 반대가 인곡이라고 말하는 게 있죠. 데카메론. 데카메론이 데카라는 게 데카라는 게 그게 열이란 뜻이잖아요. 데, 열. 그죠? 이게 열. 이게 그리 그리 그리스어로 열이란 뜻이거든요. 열. 데카. 데카. 메론이 스토리예요. 열 가지 스토리. 이거 왜 생기냐면 페스트 돌 때 사람들이 죽으니까 어디 멀리 뭐 이렇게 피난처로 도망가서 사람 안 만나는 거예요. 숨어 있는 거예요. 너무 심심하니까 남자 일곱 명과 여자 세 명이 앉아가지고 이야기 하나씩 해. 그래서 열 가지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게 데카메론이야. 근데 이놈의 망할 놈들이 거기서 뭐 하나님을 찾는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주 야한 얘기들만 하고 있어. 그래서 인곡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죽기 직전에 즐기다 죽자 그런 얘기예요. 이 데카메론 좋은 내용 아니에요? 죽기 직전에도 인간은 이렇게 타락할 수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뭐 인본주의 출발 그러는데 좋게 말할게 인본주의 출발이지. 안에 보면은 죽음 앞에서도 미친 짓 하는 놈들이구나. 그거예요, 데카메론이. 인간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 전염병 이거 이기기 위해서는 다시 특별한 하나님의 말씀의 치유를 받아야죠. 그게 이게 항생제죠. 항생제 이기는 거. 그죠? 어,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 말씀도 듣고 우리 말씀 듣잖아요. 듣고 제대로 그 순종 안 하면 이 항생제도 내성이 생기는 거와 마찬가지로, 특별히 여러분 그 우리 젊은 엄마들 많으니까 애들 폐렴 걸리잖아요. 폐렴 걸리면은 원래 폐렴 걸리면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면은 그냥 버티는 거예요. 사실은 막 버티게 만들어 가지고 이기면은 그냥 그 저항력 생겨요. 근데 또 그럴 수는 없잖아. 또, 또 심해지면 또 죽을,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애가. 그러니까 병원 가면은 대부분 이제 항생제 주잖아요. 주면은 한 이, 삼 일 먹이면 증상이 없어지거든. 그러다가 끝내면은 그 내성, 내성균 생겨요. 그 애가 다 나도 의사 선생님이 먹으라 할 때까지 끝까지 먹어야 돼요. 그래서 완전히, 완전 죽여버려야 돼 그거. 그죠? 그게 되게 중요한 건데 우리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뭐 이 정도 되니까 삶의 문제가 풀렸어. 지금도 그래요. 고난 오면 기도하고 말씀 붙들다가 고난 끝나면 돌아가고 그 내성 생겨요. 나중에는 동일한 일 벌어져도 살아남지 못해요. 완전히 죽는 게 된다고. 그러니까 그거 이겨낼 줄 알아야죠. 저는 하나님 말씀이 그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시대마다 우리에게 계속 우리를 넘어뜨리는 주요한 그 영적 세균들이 있어요. 그때마다 목사가 하는 일은 그거예요. 좀 이게 말씀을 좀 집중적으로 모아가지고 항생제 같이 마이신 같이 그거를 이기게 만드는 거, 그런 게 필요한 거라고. 그죠? 근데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이렇게 발작적으로 이렇게 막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문제 생길 때마다 푸는 것보다도 말씀으로 내화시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저항력이 중요한 거예요. 백혈구로 이기는 게 중요한 거지 마이신으로 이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있잖아요. 특별 새벽기도 하지 말고 좀 보통 새벽기도 때 나오라. 여러분 보통 새벽기도 나오니까 얼마나 훌륭한. 여러분 백혈구 신자들이에요. 특세만 나오는 그 발작적 신자들은 마이신 신자들이고 그건 다 내성돼가지고 반쯤은 죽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 병균이 얼마나 무서운 건데, 그죠? 이게 여러분 그 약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약. 그 약하고 독하고는 똑같은 거예요. 독이 약이고 약이 독이에요. 약하고 독하고 차이점이 뭘까요? 내용물의 차이점이 아니라 용량의 차이예요. 약이 용량이 많아지면 독이 되고요. 적정해지면 약이 되는 거예요. 나는 얼마 전에 무슨 뭐 서울대 교수님이라는 분인데 그분도 의사인데 뭐 비타민을 뭐 열 알씩 먹고 스무 알씩 먹고 어 저것도 케미컬인데 저거 미친 거 아닌가? 요즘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막 비타민 열 알씩 먹고 하는 분들? 왜 없는지 알아요? 다 돌아가셔서 없는 거예요. 그 잊지 말라고. 내가 아는 목사님도 돌아가셨어요. 뭐 비타민 뭐, 뭐 스물 알 먹으면 변이 노래지고 냄새가 안 나고 그 증상이지. 요즘에 여시, 연락이 없어. 돌아가셨어요. 연락이 없어. 그 독이의 독. 그 많이 먹어도 뭐 비타민이 된다. 누가 그래 그거? 아, 그 비슷한 일이 육이오 끝나고 난 다음에 입덧약이라고 나온 게 있어요. 그게 탈리도마이드인가요? 뭐 그런 거. 그래서 뭐 부작용 없는 뭐 엄청난 약이 발견됐다 해서 입덧할 때 엄마들 그 임신하고 그거 먹고 난 다음에 만 이천 명 기형아 나왔어요. 만 이천 명. 그 제가 최근에 기록 보니까 지금도 이천팔백 명이 살아있대. 그 입덧 없어진다고 뭐 좋다고 그냥 뭐 약 좋아하는 분들을 약으로 망해요. 잊지 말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발작적인 거 좋아하지 말고 날마다 날마다 말씀으로 내성, 내화시켜서 저항력을 길러서 이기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오늘 사실 신명기 십삼 장의 메시지는 그거예요. 말씀으로 내화시켜서. 그래서 항상 신명기 오 장에 나오잖아요. 그죠? 말씀 붙들고 아이들 가르치라고. 일어날 때든지 앉았을 때든지 들어와도 나가도 계속 가르치라고. 뭐 문설주에 붙이고. 그게 뭐야? 백혈구 키우라는 얘기지 마이신으로 해결하는 얘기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하나가 뭐냐? 현장에 가서 일하라거든요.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 보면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식사하셨어요? 그랬더니 먹었다고. 그 요한복음 육 장에 뭐라고? 아, 요한복음 사 장이죠. 그 사마리아 여인하고 얘기할 때 사마리아 여인에게 전도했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십사 절에 나의 양식은 나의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 양식이 뭐예요? 사명이라는 거예요. 사명 행하는 거, 전도하는 거, 선교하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강해지는 방법이 뭐냐면 지난주에도 그 출애굽기 십칠 장 얘기했죠. 십자가로 구원받고 난 다음에 아말렉과의 전투를 했을 때 성장하고 강해지는 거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양식은, 힘 얻으려고 먹는 양식은 전도였어요. 전도, 사명. 너희들이 모르는 양식이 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 또 정리하면 또, 또 뻔해지네. 그죠? 그 말씀을 붙들어서 영적 백혈구를 키우고 또 건강해지는 게 뭐예요? 어, 내가 이 저항력 생기는 거고. 또 하나가 뭐예요? 열심히 일하면 막 근육 생기고 막 그러지 않아요? 세지지 않아요? 방에 처박혀가지고 맨날 놀기나 하겠다 그런 사람들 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한 교회가 되는 길, 신비주의도 깨버리고, 그죠? 이렇게 인본주의도 깨버리고, 금욕주의도 깨버리고, 뭐 율법주의 이런 거, 이렇게 말하는 것들을 다 깰 수 있는 거, 이거 놓고 싸우자 하지 말고 말씀으로 영적 백혈구를 키우고 그리고 현장에 나가서 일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지향하는 거죠. 예배 중심, 기도 중심, 선교 중심. 그러면 제일 강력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신명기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대한 이 강화 작업이 있는 우리 하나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내 삶은 주의 것 찬양하겠습니다. 이 앞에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약사도 계시고 해서 되게 찔리네요. 틀, 틀린 거 없었죠? 예. 아, 저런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 내가 마음껏 얘기를 해도 맞나 틀리나 모르지. 예. 김현 자매 같으면 내가 얼마든지 얘기해도 아무것도 모를 거 아니야. 뭔 소리라도. 예. 죄송합니다. 모르죠? 예. 내 삶은 주의 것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내 길 잘 아시고.